할렐루야. 오후 시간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믿습니까? 믿고 있는 증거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의 무엇을 보면 심판이 있겠구나, 저 사람은 심판을 믿고 사는구나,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노아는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산 사람입니다. 노아에게는 그 노아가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있다는 증거가 확실하게 보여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방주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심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에 온 힘과 정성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이십 년 후에 하나님이 세상을 물로서 심판하실 것을 믿고 있었기에 세상 사람들처럼, 안 믿는 사람들처럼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에만 매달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노아에게는 방주를 만드는 그 매일매일의 생활이, 삶이 노아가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있었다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는 어떤 증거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 칠 절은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다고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과연 사람들이 심판이 이르렀다라는 것을 믿는 태도와 자세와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보지 말고 자기 자신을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정말 나는 하나님의 심판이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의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신의 닥칠 환난을 미리 알 수 있다면은 그 환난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사람보다도 동물들이 먼저 알아챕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이 여행을 가다가 동물떼들이 갑자기 떼로 지어서 도망가는 모습을 보거든 앞뒤 잴 것도 없이 여러분들도 같이 도망가십시오. 그게 살 길입니다. 동물들은 자신들이 지진이 나든 화산이 일어나든 재앙이 닥칠 것을 미리 알고 죽을 힘을 다해서 살기 위해서 도망가고 있는 것이죠. 어리석게도 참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사람들은 위기를 감지하는 능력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심판이 이르렀다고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너무 느긋합니다. 설마 내 시대에 심판이 오겠나? 그런 느긋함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심판이 멀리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와는 상관이 없고 내 삼 대, 사 대 후손들의 이후에나 일어나거나 아니면 아예 영원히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주후 약 한 구십오 년에서 백 년경에 이 요한이 심판이 이르렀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로부터 지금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에 심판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사람들은 심판이 이르렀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무시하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심판이 멀다라고 우리는 확실하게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심판이 내일 당장이라도, 아니 오늘 저녁이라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심판이 내 앞에 다가와 있음을 아는 자들에게는 아주 심각한 말씀으로 들려질 것입니다. 그러나 심판이 멀리 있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본문의 말씀은 쓸모없는, 쓸데없는 이야기로 전락해 버릴 것입니다.
오늘 심판이 바로 내 눈앞에 와 있음을 아는 자로 오늘 성경 본문을 대하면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 삶인가를 깨닫게 되어질 것입니다. 육 절 칠 절을 우리 다시 읽어보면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천사가 날아가는데 그 손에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천사가 하는 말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려라. 왜냐하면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오늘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복음이 온 세상에 증거되는 그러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천사가 복음을 들고 공중을 날아가는 그 이유는 단순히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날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복음은 구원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도 담고 있습니다. 구원과 심판은 결코 서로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동전의 양면과 같이 항상 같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는 기쁜 소식이고 구원의 소식이 되겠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에게는 심판의 소식이 되고 경고의 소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의 귀에 들려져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어야 종말이 올 것이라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음이 전파되어야 할 목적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되고 그 심판 가운데서 구원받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가르쳐주는 유일한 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이 복음은 세상 끝까지 증거되어져야만 합니다. 그 복음을 가진 천사가 땅에 거하는 자들을 향하여 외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말입니다.
뭐 이 말은 우리가 늘 듣는 말이죠. 뭐 새삼스러운 말도 아니고 교회를 다니면은 일 년에 몇십 번이라도 듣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일 것입니다. 신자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신자가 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고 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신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지 않느냐 하는 정도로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이유가 심판이 가까이 왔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국은 그 심판의 때에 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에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았는가 하는 이 문제가 중요한 이슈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심판이 가까이 이르렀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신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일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삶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공포심을 일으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이 나를 벌주지 않을까라고 그런 두려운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공포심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해가야 할 숙제를 안 하고 학교에 갔을 때에 선생님에게 벌 받을 것을 겁내는 그런 정도의 감정이겠죠. 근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 하나님의 권위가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존재해 계시는데 권위에 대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나고 보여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무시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저 우습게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얼마만큼 중요성을 띤 존재입니까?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중요해져야만 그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우리 가운데 약자가 있다고 치십시다. 가지지도 못하고 배우지도 못한 그런 분입니다. 세상은 가진 것을 기준으로 해서 사람에 대한 대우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약자들은 세상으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받게 되어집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는 이유고 가진 것이 없으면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약자를 두십니다. 그러면서 그 약자를 늘 돌보라고 하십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은 살 수 없는 약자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약한 자들을 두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약한 자들을 무시하고 멸시한다면 그 세상 사람들에게는 단순히 양심의 문제, 윤리적인 문제, 인격적인 문제에 불과할 것이지만은 오늘 신앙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약자를 무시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멸시요 하나님에 대한 무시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되어집니다. 놀랍게도 우리 예수님은 심판하실 때에 사람들이 병든 자를 돌아보고 가난한 자들을 먹이고 배고픈 자들을 먹이고 목마른 자들에게 물을 마셔준 것, 병든 자를 돌아보고 감옥에 갇힌 그 행위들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한 것이다, 예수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렇게 판단을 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 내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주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았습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아느냐 못하느냐를 그들의 그런 삶을 가지고 하나님 판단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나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셨습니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의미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오늘 내 옆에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약한 자들을 무시하거나 멸시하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세상에 보면 아나무인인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최고인 것처럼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전부 자기 발 아래로 깔보고 살아가는 그 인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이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천국 문 앞에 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유턴시켜 버릴 거예요. 그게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에요. 너 살아있을 때 왜 그렇게 약자를 무시하고 멸시했어? 나를 무시하고 멸시한 거야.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그런데도 여러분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시겠습니까? 여러분보다 못하다고, 여러분 보기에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그렇게 무시하고 멸시하며 살겠습니까? 신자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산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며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을 때에 결국은 자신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잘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게 되어집니다. 결국은 회개를 통해서 죄 사함의 길로 나아가게 되어지고 영생의 길에 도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성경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안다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라 라는 말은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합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오늘 여러분들은 하늘을 보면서 땅을 보면서 바다를 보면서 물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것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십니까? 그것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신 분이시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구나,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이 엿새 동안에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십니까? 아니면은 그냥 아름답다, 보기 좋다, 그 정도로 그냥 그런 감격으로만 끝나십니까? 오늘 성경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그것을 보면서 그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아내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멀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이천 년 동안 안 오셨는데 뭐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천 년이지만은 하나님에게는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천 년이라는 시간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만의 시간일 뿐이죠. 그러니까 그게 긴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원에서는 그저 한 점에 불과한 시간이 될 뿐이죠. 근데도 사람들은 이천 년 동안 오지 않는 하나님이 오지 않을 것이라, 아니면은 아주 먼 훗날에 나와 상관없는 때에 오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더디 올 것이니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자. 주인이 더디 올 것을 믿는 사람들의 삶이 어떠한지를 성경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주인이 늦게 올 거니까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자. 즐기다가 주인이 온다 하는 소리가 들리면 그때 가서 부랴부랴 일하는 척 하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이런 못된 생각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이 그걸 모르시겠습니까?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절대 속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주님의 심판이 이르렀다, 심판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늘 하면서 그런 가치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모든 삶을 꾸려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의 삶을 아무렇게나 되는 대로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 그분을 경배, 경배하는 그러한 온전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 자신이 살아가는 모습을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 사는 모습 속에서 내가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가? 아니면은 심판과 상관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저는 모르지만 여러분 스스로는 알 겁니다. 자신을 돌아보시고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라, 하나님을 경배하라 하시는 이 말씀대로 오늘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주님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나는 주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믿고 살아가는지, 그 증거가 내게 나타나고 있는지, 노아가 방주를 만들며 살았던 분명한 믿음의 증거들이 보여졌는데 내게 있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믿음의 증거는 무엇인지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주님의 말씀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